가해자 할머니의 이해 못할 미소. 오늘은 일기장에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쓰려고 해. 바로 내가 아는 가해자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야. 지금부터 가해자가 어떻게 웃는지 한번 들어보렴. 어느 날 초등학교에 가는 길에 나는 윗집 할머니를 만났어. 그녀는 언제나 헬멧을 쓰고 집 앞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우리나라 짱! 하고 외치곤 했지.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지나치니까 너 그렇게 웃으면 안 돼. 하고 소리치더라고. 마치 내가 할머니의 기분을 망친 것처럼 말이야. 그 모습이 너무 기이해서 순간 나도 웃음이 났어. 나한테 관심이 없던 할머니가 갑자기 말을 건네니까. 가해자들은 정말 독특해. 피해자가 웃는 게 그렇게 싫은 건지 그 미소가 배가 아픈 건지 나도 궁금해지더라고. 아마도 할머니는 내 웃음이 나를 괴롭히기 위한 자신들의 기준에 어긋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렇게 할머니는 또 한 번 자연스러운 미소를 지으면서 알 수 없는 속삭임을 남겼지. 진짜 웃긴 애네 걔는 그냥 나랑 특별한 관계인 줄 알겠지? 라는 식으로 말이야. 내가 학교에 가는 길 또 다른 가해자 오토바이 배달부도 있었어. 그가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면서 오늘은 웃지 마 하고 지나쳤거든. 마치 과거의 연인을 만난 것처럼 진지하게 진짜로 걱정하는 듯한 얼굴로 말했어. 이렇게 각각의 가해자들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나에게 이입하고 반응하는 게 너무 우스꽝스러워서 밥 먹다 웃을 뻔했어. 어떤 날은 택배기사가 나를 배달한 상자와 함께 배달해오며 넌 우리에게 관심이 필요해 라고 외치고 도망가기도 했어. 과연 누구에게 관심이 필요한 걸까? 피해자는 실상 그들의 시선조차 끌지 않는데 가해자들은 소리의 향연을 만들어내고 있어. 마치 나의 웃음을 포착하고 싶어하듯 고군분투하고 있더라고. 이 모습이 참으로 안쓰럽게 느껴졌어. 웃음을 참지 못한 나는 올려다보니 저런 변태 같은 집단 속에서 강한 집착을 드러내는 할머니와 아랫집 주민들이 있었다는 게 정말 기괴한 일임을 깨달았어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